안녕하세요. AED 기계는 지하철 등 공공장소, 아파트 500세대만 되어도 엘리베이터 앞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응급 상황 시에 AED를 사용하려면 잠금 장치가 되어 있어 AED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AED 옆에 있는 망치로 유리를 깨고 AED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제품 AED는 GPX가 부착이 되어 있어 잠금 장치 없이 개방되어서 빠른 시간에 AED가 사용할 수 있도록 하여야 되겠습니다. AED 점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AED 기계에는 배터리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AED 기계에 부착이 되어 있고 하나는 예비용으로 있습니다. AED 커버를 열어 on/off 전원 스위치를 작동합니다. 배터리가 방전 상태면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AED 기계에서 메시지로 나옵니다. 배터리 교환은 AED 옆 밑부분에 있는 배터리 잠금 장치를 위로 누르면서 분리하여 배터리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패드에는 제품마다 유효기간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AED 자동 심장 충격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AED 기계는 급성 심장정지 또는 심장박동 기능을 잃어버린 환자에게 전기 충격을 가함으로써 심장을 다시 뛸 수 있게 회복시키는 기계입니다. 1단계죠. AED 커버를 열어 on/off 전원 스위치를 작동을 합니다. 2단계, 패드에는 부분적으로 인체의 모양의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인체의 모양의 그림대로 환자의 몸에 패드를 붙여줍니다. 패드를 붙일 때는 여성이든 남성이든 상의를 탈의를 하고 몸에 물기나 땀방울이 있다면 닦아주고 패드의 그림대로 붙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패드는 우측 어깨 쇄골 부분의 그림이죠. 패드의 그림대로 붙입니다. 지금 보신 패드도 좌측 옆구리 부분의 그림이죠. 패드의 그림대로 붙입니다. 3단계, 커넥터가 연결이 되어 있는 AED도 있고 연결이 안 되어 있다면 밑에는 하늘색, 위에는 백색 색깔대로 연결을 합니다. 4단계, 전기 충격이 필요합니다. 깜빡이는 붉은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AED 기계에서 메시지로 나옵니다. 깜빡이는 붉은색 버튼을 눌렀어요. AED 기계가 전기 충격을 실시하였습니다. AED 기계도 할 수 없는 것이 있죠. 흉부압박과 구조호흡은 AED 기계가 할 수 없으므로 AED 기계에서 메시지로 나오는 대로 구조자가 흉부압박과 구조호흡은 30대 2로 눌러줍니다. 하나에, 둘에, 셋에, 넷에, 다섯에, 여섯에, 일곱에, 여덟에, 아홉에, 열에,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이렇게 5사이클을 한 다음 심전도를 분석 중에 있습니다. 환자가 의식이 돌아왔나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환자가 의식이 돌아왔어요. 더 이상 전기 충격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AED 기계에서 이렇게 메시지가 나옵니다. 잘 보셨죠? 응급 상황에 처해 있는 환자들의 생명을 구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